안녕하세요, 감마제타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일성 권리오입니다. 리오 출시 기념을 할 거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지금 제가 원래 방송을 통해서 이거를 스트리밍을 하고 있었는데 방송이랑 같이 블서를 하다 보면 가끔씩 렉이 걸리거든요. 오늘이 지랄맞게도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방송을 끄고 녹화를 해서 무편집본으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목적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매칭을 기다려볼까요? 루트는 언제나 타던 양궁장을 갈 건데 이번에 양궁장에서 가죽이 삭제가 됐잖아요. 그쵸? 양궁장에서 가죽이 삭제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생각한 대안들을 이제 여기서 조금 조금씩 보여드릴 거니까 그 점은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양궁장의 가죽이 삭제됨으로 인해서 이제 유동성이 좀 많이 삭제됐고요. 여기를 꼭 먹어야지 좋은 그런 느낌이 좀 강해져서 유동성은 차차 하면서 이제 익숙해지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용태는 네 명, 활은 딱히 저 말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양궁장으로 바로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잡장갑으로 바꾸고 양궁장으로 뛰겠습니다. 와, 진짜 렉 안 걸리는 거 봐. 너무 좋아. 게임 포기가 두 명이네요. 하지만 그래도 전 할 거예요. 어차피 잘하는 사람들은 겜포를 안 하기 때문에 뭐 물론 사정이 있다면 겜포를 하겠지만. 청갑옷이 아직 없네요. 주워주, 주워줘야죠. 청갑옷 주워주고 슬럼가로 뜁시다. 라이터를 구해야 돼요. 쇠사슬 구해주면 좋은데 안 나오면 뭐 별 수가 없죠. 뭐 겜포판인가? 세 명이 겜포로 뒤지죠. 이렇게 되면 쇠사슬까지 구해서 내려옵시다. 쇠사슬이 있고요. 일단 대가리 먼저 달아줍시다. 아직도 안 뺐네요. 그러면 등대랑 우물 중 한 곳을 먼저 갔다 오면 되거든요. 우물 갑시다.
아직 사람들이 패치에 안 익숙해하는 게 살짝씩 보이네요. 여기서 가죽을 주워주는 게 좋은데 이 정도 주웠다 싶으면 그냥 숲으로 빼셔도 돼요. 가죽이 나오면 좋고요. 저런 게 나오면 안 좋아요. 지금 애들 때문에 파밍이 많이 늦어졌거든요. 빨리빨리 돌, 돌아줍시다. 지금 바늘을 들고 있다는 걸 제가 지금 까먹으면 안 돼요. 왜냐? 자칫하다가 독침 만들거든요. 그럼 멘탈도 이제 같이 갈리는 거예요. 쭉쭉 파밍을 해봅시다. 상자만 구해주면 되거든요. 상자를 클릭해서 만들면 잘못 만들 염려가 없겠죠? 잘못 왔어요? 학교 가야 되는데. 등딱지를 못 구했으니까 다시 연못으로 가, 에, 우물로 가야 되거든요. 그 전에 일단 팔을 챙겨서 바늘을 소진을 해주고 갑시다. 나왔고요. 골목길 한번 가서 쇠사슬만 찾아줄게요. 마침 사냥개도 있네요. 여러분은 주먹으로도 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귀여워요. 로살한테 계속 가드 떠서 다행이네요. 계속 무기 센 거 만든 애들한테 가드 뜨고 있는 건 상당히 좋은 현상이죠. 이러면 이쁠 될 거고, 제 키가 있기 때문에 머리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베기 쪽으로 가는 게, 제 베기였는지 찌르기였는지 기억은 안 납니다만 어차피 찌르기도 뒤가 됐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고 넘, 만들어야 되는데 솔직히 귀찮지 않습니까? 그냥 배기 카운터로 올리겠습니다. 이건 몸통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러려고 지금까지 계속 철광석을 가지고 다닌 거니까. 돌아다니다 보면 한 개쯤 나오는 판이 꽤 많더라고요. 제가 좀 파밍을 넓게 넓게 잡아서 그런가? 자, 이 정도까지 잡아주고 약초는 그냥 모을게요. 약초 모으면서 원석 하나만 딱 쟁여줍시다. 그리고 나왔죠? 이러려고 내가 약초를 쟁이려고 했나. 곡괭이 바로 나왔죠? 감자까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등딱지 빨리 찾아줘야 되는데 등딱지가 어디 있을까요? 음, 때리면 킬. 킬은 아니네. 채템을 다행히 먹었기 때문이지. 그래도 얘가 명중 보정이 있어서 숙련도 낮게 시작해도 미스가 잘 없네요. 쇠사슬이 왜 이렇게 안 나오죠? 나왔죠? 쇠사슬 나온 거에 흥분해가지고 개의 시체를 넘겨버리는 모습이었다. 마을에 가나면 갑시다. 어차피 여기서도 개가 나오고요. 솔직히 라이터 주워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가죽이 지금 너무 급하기 때문에 가죽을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을 줍고요. 연못으로 빠집시다. 등딱지를 빨리 구해주는 게 좋겠죠? 빨리 구하고 곰 고릴라 체크하러 뛰어야 됩니다. 지금 소란 계속 보고 있고요. 스테가 부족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스테템도 챙겨줍니다. 물은 워낙 많기 때문에 물은 나중에 주워도 되고요. 아직 스테 여유가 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등딱지를 조금 노려보겠습니다. 페트병도 이렇게 뜨면 페트병을 같이 주워가는 거예요. 자, 양궁장 소란이죠? 주워서 양궁장으로 뜁시다. 방어구가 잘 나왔기 때문에 덤벼도 돼요. 이런 아델라 정도는 가볍게 찜쪄 먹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것까지 잡아서 우엉을 빼잖아요? 그럼 이제 스테 걱정은 당분간 안 해도 돼요. 이거 다음에 바로 물 줍고 라이터 구하러 갈 겁니다. 자, 고릴라 빠르게 조져주고요. 아마 이 영상은 찍은 당일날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두 대만 때려주고 빼줍시다. 저 로살은 뺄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페트병 두 개를 버립시다. 애물단지입니다. 애물단지. 계속 들고 다니면. 어차피 씨뿔에서 이렇게 한번 부서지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언 너클 정도는 부서져도 되기 때문에 그냥 몇 대만 더 때리다가 안, 안정적으로 올려주도록 합시다. 미리 깃털은 챙겨두는 것으로 하고 한 B 중반에서 B뿔 정도의 무기를 올린다 생각을 하면 편합니다.
자, 마회. 애들끼리 숙작을 신나게 하네요. 지들끼리 하라고 내버려 둡니다. 생각을 해보면 지금 곰 쪽에서 소란이 아예 안 났었거든요. 금구 상황을 한번 보고 묘지랑 우물을 한 번씩만 들려줍시다. 안 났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내가 제대로 안 보고 있었어요. 났었나? 모르겠네. 어쨌든 다음 금구에 병원을 확인해보면 되는 일이죠. 병원에서 젠이 안 된다 그럼 이제 갇혀 썼던 것이고, 담뱃잎이 있었지만 가볍게 무시해줍시다. 사실 빼야 되는데 못 뺀 거예요. 저도 사람입니다. 실수 많이 해요. 오늘은 인간미 특집으로 할까? 이렇게 인간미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줘도 이길 수 있다는 느낌으로 병원 한 번만 찔러보고, 모래사장 소란 났으니까 모래사장 한 번만 찔러봅시다. 내가 이겨요. 이렇게 딜을 우세하면 비비는 거야. 삐뿔까지만 딱 찍자. 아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고 워터 구합시다. 워터. 미네랄 토닉 워터. 죽고 싶으세요? 안 빼시나? 어, 튕기셨구만. 어, 감사는 합니다만 이러면 게임이 너무 지루해지지 않겠습니까? 저거 위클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정도까지만 패고 빼줍시다. 위클이라면 잡으라지. 소방서 나갑시다. 어차피 제 템이 없기 때문에 더 비비는 것도 위험해요. 발시 잘못 썼고요. 저 로살은 이제 여해봉을 가게 될 겁니다. 방송 끄자마자 이기네. 끄자마자. 어이?
숫돌을 빨리 찾아줍시다. 숫돌스. 숫돌스 찾았고, 공고구마 두 셋. 교회 한번 체크해보고요. 사람이 없으면, 야생이 없으면 등대로 한번 찔러봅니다. 얘만 조지면 사실 게임 끝나거든. 네, 쉽게 조지죠. 저 플라즈마 톤파가 아마 반파일 겁니다. 슬슬 반판할 때 됐어. 우물이랑 묘지 한 번만 체크를 해주고요. 죽고 싶은 게냐? 아, 갇혔었던 거 맞네요. 병원에 갇힌 채로 젠이 됐었죠. 이렇게 나오는 거면. 자, 그 다음에 교회를 한번 찔러볼까? 찌르기 성공. 호텔. 냄비 하나만 더 찾고, 그럼 스탯템. 감자 하나 더 챙겨주면 뭐 이득이고. 냄비가 초우선순위. 다른 거 다 넘기고 냄비만 찾으면 됩니다. 일단 스테를 찾는다고 했어도 냄비랑 같이 나왔을 때 스테를 주워가는 거지. 이렇게요. 이렇게 죽고, 아마 이게 있을 테니까 이거랑 이걸 이렇게 주워서 제작을 때려주면 짜잔, 잘 나오죠? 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 이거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애들이 못해서 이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너무 그런 느낌이 강하구만. 얼음 뺄까? 아, 안 빼도 이겨 사실. 물소리 잡고 망소 찔러줍시다. 양궁장이나? 안녕하십니까? 한 대만 더 때립니다. 잡으려고 무리하다가 금고 사는 수가 있어요. 골목길 갑시다. 자, 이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호텔 소란 났으니까 띄워주고, 감자 하나 더 추가. 나이스. 이러면 고주 내려갑시다. 숫돌 하나, 간장도 있긴 하지만 간장이 두 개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저 아이들이 잘 못한다는 것에서 착안하여 살짝 재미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쉬고 에이플. 내 방어구가 그따군가? 원래 러쉬형 타입인가 자네? 방어구가 왜 그런가? 음, 방어구나 올리셔야지. 옳지. 나오셔야죠. 안녕하세요? 팔 올리시려고? 다시 등산로. 이것만 챙겨서 병원과 묘지로 띄워줍시다. 이대로라면 맨손 되겠는데 잘하면. 망치는 아직 병원에 나옵니다. 터널에 원석 나오고. 호텔이 소란스럽나? 일단 한 놈은 조지고 맨손으로 바꾸든 해야 되거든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희생되는 것이 어떤가 자네들? 여기로 올 줄 알았지. 잘 튀네? 터널 갑시다. 공장 갑시다. 사십 초쯤에 나오는데 그때까지 쉬어둘까요? 그 다음 병원 갔다가 터널 가면 되겠지. 제작수까지는 먹어주는 게 좋으니까 일단 무기는 만들 생각입니다. 자, 이제 슬슬 나와요. 아니면 에스에스 찍고 맨손에 가도 되고 그건 자유. 고량주. 어, 저 미친 새끼를 봤나? 잠자는 간마의 코터를 건드려. 내가 지금 너희를 안 때려주고 있는데. 호호이. 겁대가리를 상실하셨구먼.
동의보감. 이러면 고량 좀 버릴 생각을 해야지. 동의보감. 아이고, 십전 대보탕이 이렇게 나오면 아이들의 희망이 점점 사라져간다. 동의보감을 좀만 더 줍다가 이제 망치를 나중에 줍시다. 동의보감이 두 개가 더 있긴 하거든요. 애들이 안 썼으면. 나와. 호호. 십전 대보탕 여섯 개. 이제 망치를 들어야 돼요. 다 넘기고 망치. 동의보감 나와도 망치. 그리고 난 주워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주워가네. 최대 윙너클. 괜찮습니다. 자, 이대로 여길 먹읍시다. 요잠 갈까? 소란 나던데, 친구. 여기서 소란이 좀 신명나게 나던데. 곰젠이 언젠지 기억이 안 난다. 그냥 먹죠. 공장 갑시다. 오, 어트비트 센서가 있다. 그럼 기아라를 미리 조져놔야 됩니다. 이럴 땐. 왜냐하면 마지막에 세, 뭐였지? 마지막 금구에 세 명이서 그렇게 들어가게 되면 제일 불리한 건 나야. 쿨마다 써, 써주면서 조져주면 됩니다. 한 놈만 일단 조지면 됩니다. 그게 로살이 됐든 기아라가 됐든 한 놈만 조지면 됩니다. 두 지역이 붙어 있어서 로살이 저거 쓰기가 되게 용이하네. 빼볼까? 아니야, 죽이고 한 놈 죽이고. 아이고, 어차피 무기 깨졌네.
무기 안 깨졌으면 잡는데. 빼. 안 되겠다. 질 뻔했네. 이겼다. 뻘짓하다 질 뻔했네. 아, 방송 끄고 일 트만에 성공. 전체 try 횟수 사 트. 방송에서 렉 세 번 걸려서 껐고요. 승리. 나름 곰태였네. 뭘가 저렇게 못하냐, 근데. 용태들이 다 겜포로 했구만, 초반에. 왜 겜포로 한 거지? 모르겠구먼. 어쨌든 클리어.